매력적인 춤과 노래를 선보이는 무대 위의 가수. 춤을 추는 도중 갑자기 자신의 머리에 총구를 겨누는데요. 이 아름다운 가수에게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시죠. 뮤지컬 하드락 카페는 뮤지컬 팬들에게 잘 알려진 유명한 작품인데요. 구십팔 년과 이천일 년도 두 차례 공연됐던 예전 작품에서 그 대본과 음악을 새롭게 바꿔 다시 무대 위에 올랐습니다.
파라다이스라는 섬이 있고요. 그 섬에 하드락 카페라는 지하 그 옛날에 음악을 정말 꿈꾸었던 그런 젊은이들의 어떤 그런 공간을 발견을 하고 거기에서 저의 어떤 꿈을 펼쳐나갑니다.
이 작품에는 두 개의 공간이 등장하는데요. 작품의 주된 배경이 되는 클럽 파라다이스는 외견상으로는 화려하지만 욕망과 음모가 도사리는 곳이고요. 작품의 제목인 하드락 카페는 과거에 존재했다가 사라진 곳이지만 자유와 젊음이 있었던 꿈의 공간입니다. 이 하드락 카페를 되살려 모두의 꿈을 되찾고자 하는 것이 이 작품의 주된 줄거리죠. 클럽 파라다이스의 최고의 인기 가수 킴은 화려하고 아름다운 외모로 손님을 끄는데요. 이에 비해 뚱뚱한 여종업원 세리는 외모 때문에 번번이 가수의 꿈이 좌절되지만 희망을 버리지 않습니다.
클럽 파라다이스의 여왕이에요. 쉽게 말하면 여왕인데요. 이, 이 인물이 이제 하드락 카페 그 자유분방함을 그리워하지만 참 이제는 현실은 돌아갈 수 없는 걸 자기가 알고.
세리는 보시다시피 좀 뚱뚱해요. 그렇지만 그 실력 있고 노래 너무 좋아하고 꿈 있고 그러면 다 되는 거 아닐까 좀 순수한 구석이 많죠.
이 두 여주인공 사이에는 준이라는 인물이 있는데요. 기타리스트이면서 클럽 파라다이스에서 웨이터로 일하는 그는 과거 킴과 함께 하드락 카페를 만들었던 주인공입니다.
난 네 친구니까.
한때 순수했지만 점점 꿈을 잃어가는 킴에게 친구 준은 과거의 꿈을 되찾아주기 위해 노력하죠.
네 요정은 하드락 카페가 넘어갈 때도 그랬고 황 사장이 나한테 다가올 때도 그랬어.
나 하드락 카페 만들고 있어.
결국 준은 세리와 함께 하드락 카페를 다시 만들기로 합니다.
그래. 그리고 말이야, 노래가 좋으면, 음악이 좋으면 사람들은 다 와.
노래에 대한 희망을 다시 찾기로 결심한 것이죠.
그렇게 되면 하드락 카페가 우리들의 파라다이스가 될 것이야.
많이 가르쳐주세요.
꿈을 찾아가는 두 인물에, 인물에 비해 킴은 클럽 파라다이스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결국 무대도 젊은 여가수에게 빼앗기게 되는데요. 그로 인해 절망에 빠집니다.
별명이 있어요.
네, 그, 아.
애드립의 황제죠.
<laughs>
애드립이 수도 없이 나오는데
원래는 아니라면 내 눈을 쳐다보고 아니라고 얘기해봐. 근데 그 음, 눈에다가 조금 더 첨가를 해서 아니라면 나 이 맑은 눈을 쳐다보고 아니라고 얘기해봐.
되게 진지한 건데요. 네.
그럼 아니야, 그럼 정말 아니구나. 뭐 이런 식으로. 다만 외면하고 있을 뿐이라고.
바로 이 대사인데요.
여자는 함부로 네 멋대로 판단하는 버릇.
아니라고. 야, 아니라면 말이야. 나 이 영혼 같은 눈을 쳐다보고 아니라고 얘기해봐.
말 못하죠.
아니야?
아니구나.
이 배우가 웃는 거 보이시죠?
아저씨 멋있다! 노래하는 줄 몰랐는데.
김장섭 씨의 재치 있는 대사는 여기서 그치지 않는데요.
저기, 여긴 어떻게 왔어?
계단 타고 왔지. 여기가 아저씨 비밀 장소야?
세리의 대사를 다시 받아치는 애드립을 보여줍니다.
저기, 아저씨라고 부르지 마.
알았어, 아저씨. 아저씨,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
계단 타고 왔다.
나 비반인데 우리 집에 올래? 와서 같이 밥 먹어.
어색한데 나 혼자 먹을게. 저기,
언니들이에요.
네.
튼튼한 줄 알았습니다. 어머, 어머, 아니, 아니, 전 여기가 편합니다.
무희들하고 우리 그 여왕이 같이 펼치는 그 쇼가 가장 화려하면서도 아주 그 굉장히 어떤 쇼를 아주 버라이어티하게 표현한 것 같아서.
하드락 카페의 화려한 매력을 잘 느낄 수 있는 장면이기도 한데요. 힘이 자살하기 전에 절망 속에서 공연하는 모습입니다. 화려함 뒤에 아픔이 숨겨져 있는 장면이기도 하죠.
해리 양이 네. 처음에 그 남자 그 웨이터들하고 노래 부르는 장면이 있어요. 아, 그 장면이 저는 제일 재밌어요.
음.
야, 혹시 가까운 데 있는 넌 아니지? 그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묻는다면 나야.
튼튼한 외모 때문에 놀림을 받으면서도 가수의 꿈을 키워가는 세리의 꿋꿋한 모습이 참 인상적인 장면이죠.
아, 재치 있어요.
네.
캐릭터들이 너무 귀여워요.
네.
에피소드 여기서 하나 더 얘기할게요.
<laughs> 끝이 없어요. 말리지 않는다면.
여기 그, 그 장면에 그 우리 조리대라고 하죠? 그 양철로 된 게 있었어요. 근데 오디션 때 우리 세리 양이 거기를 앉았는데 그게 찌그러졌어요.
자, 바로 이 장면인데요.
어우,
좀 위태해 보이기도 하긴 하네요. <laughs>
위험해 보이는데.
아, 아니, 그만큼 그 아직 소품이 약하다는 거죠.
조금 부담스럽네요.
어, 홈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즐겼으면 좋겠어요.
편하게 보셨으면 합니다.
나도 할 수 있어. 이런 자신감 좀 얻어갔으면 좋겠고요.
새롭게 거듭난 뮤지컬 하드락 카페는 창작 뮤지컬의 새로운 가능성과 함께 나이가 들면서 잊혀져가는 꿈과 열정을 다시 느낄 수 있는 현장이었습니다.